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SKT 해킹 사태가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데요. 이것이 중국 쪽에서 해킹이 됐고, 그리고 SKT 가입자 모두가 유심칩이 해킹이 됐다. 그러니까 SKT 가입자 전원입니다. 일부가 아닙니다. 이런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또 하나 충격적인 지금 보도가 나왔습니다. 왜 12월 3일 이후 기록은 못 지웠나? 그러니까 SKT 이 해킹을 해가지고 12월 3일까지 이때 기록에는 해킹을 해서 여기를 훼손시키는 일이 벌어졌는데 12월 3일 이후 기록은 못 지웠다는 겁니다. 비상계엄하고 무슨 연관성이 있는가? 비상계엄이 발령이 되니까 저것들이 해킹을 거기서 중단한 것은 아닌가? 그렇다면 이것들이 계속해서 해킹을 해서 뭔가 대한민국의 정부기관이나 기업이나 내지는 선관위도 의심이 되죠. 이런 데에 작업을 하다가, 해킹 작업을 하다가 12월 3일 날 비상계엄이 발령이 되고 그야말로 이제 여기에 대한 엄청난 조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까 거기서 멈춘 것인가? 의혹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 SK텔레콤 유심정보 해킹 사건의 배후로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는 해커 집단이 강하게 지목되고 있는 가운데 이 세부적인 해킹 기간 및 날짜가 드러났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SK텔레콤 유심정보 해킹, 이것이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는 해커 집단, 얘들이 의심받고 있습니다. 그냥 해커 집단이 아닙니다. 중국 정부가 개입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해킹의 세부적인 기간과 날짜가 이번에 새로 드러난 겁니다. 이번 해킹은 단순한 금전 목적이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단순한 금전 목적이 아니고 한국 사회의 핵심 인프라를 겨냥한 조직적이고 장기적인 사이버 공격 아니냐. 다시 말하면 한국의 인프라를 갖다가 공격해서 자기들 손아귀에 집어넣고 자기들 마음대로 대한민국을 조종하려는 이런 중국 정부의 의도가 여기 SKT 유심칩 해킹에 들어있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이 드는데요. 이거는 그러니까 해킹이라기보다는 사이버 공격이다. 우리가 하이브리드 전쟁이라고 하는데 이건 하나의 전쟁이다. 이거는 국가안보 차원의 심각한 위협이다. 이거는 국가안보가 송두리째 흔들리는 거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정부나 또 국회, 특히 민주당 말이죠. 이 사태를 좀 더 면밀히 들여다보고 이 사태에 지금 중국이 개입되어 있는지, 중국 정부가 개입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이 외교적인 해결 방안이나 내지는 안보 차원에서 해결 방안이 필요할 텐데, 글쎄요, 이 중국에 대해서는 항상 약해지는 것인지, 이런 중국이 그렇게 의심이 된다면 이걸 밝히기 위한 그런 대대적인 국회 차원의 노력이라든가 이런 거에 필요할 텐데, 글쎄요, 아직 그런 것은 안 보입니다. 중국의 세세 때문에 그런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는 해커 집단이 의심받고 있다면 이거는 국제적인 수사가 필요하고 중국 당국에 강력한 요청을 해야 될 텐데 아직 증거가 부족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이거는 사이버 침략을 하고 규정할 수 있다. 단순한 해킹, 뭐 개인 차원의 해커가 돈을 목적으로 한 것 그거 아니고 대한민국의 핵심 인프라를 흔들어서 대한민국을 교란시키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부를 흔든다든지 내지는 국가기관, 헌법기관을 흔든다든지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SKT를 지금 먼저 공격한 것이 아닌가. 이 정도 공격할 정도면 말이죠, 뭐는 못하겠습니까? 우리나라 선거가 지금도 의심받고 있는데 이 선거 부정 이런 것도 얼마든지 저들이 획책할 수 있는 것은 아닌가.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런 어떤 획책이 있었던 것은 아닌가. 의심할 수밖에 없죠. 자, 복수의 매체의 보도를 종합하면 이번 SKT 해킹은 지난 2022년 6월부터 2024년 12월 3일까지의 로그인 기록은 지워져 있었습니다. 야, 참 이상하죠. 2022년 6월, 이때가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게 5월이니까 취임한 직후입니다. 그때부터 24년 12월 3일까지, 이날이 계엄한 날입니다. 이때까지 로그인 기록은 지워져 있었는데 2024년 12월 3일 이후부터 4달간의 해킹 기록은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렇다면 2024년 12월 3일 이후에는 해커들이 자신들의 로그인 기록을 지우지 못했다는 해석이 가능한데, 이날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여 수원 선관위 연수원에 계엄군을 파견한 날이라고 하는 겁니다. 야, 글쎄요. 이게 지금 선관위 연수원에 계엄군을 파견했던 거는 이제 확인되고 있는데, 다만 이제 거기에 중국인들이 거기 들어와서 뭐 선거 부정을 하고 있었다, 그거는 지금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중국인 간첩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지금 스카이데일리의 기자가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되는 이런 일이 있어서 그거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지금 밝혀지고 있는데요. 어쨌든 지금 이게 FN투데이의 보도인데 이게 사실이라면 2020년 6월부터 2024년 12월 3일까지 로그인 기록은 지워져 있는데 왜 2024년 12월 3일 이후부터는 로그인 기록이 지워지지 않았을까?
이건 상당히 의심스러운 거죠. 이번 SKT 해킹 사건을 분석한 민간 합동조사단에 따르면 해커가 악성 코드를 심은 시점이 2022년 6월 15일이며 해커가 남긴 기록, 로그라 그러죠. 이것이 없는 기간에는 단말기 식별번호 등 핵심 정보 유출도 일어났을 가능성이 높다. 야, 자기가 들어왔던 로그를 없앤 그 기간에는 핵심 정보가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다. 단말기 식별번호 등. 또 SKT에 대한 해킹 공격이 3년이라는 장기간에 걸쳐 이뤄지다가 2024년 12월 3일까지 로그인 기록은 삭제되었으며 그나마 남아있는 12월 3일 이후의 넉 달간 기록으로 해킹 집단과 그들의 방식을 세부적으로 조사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SKT에 대한 이 해킹을 한 이 해커들은 2024년 12월 3일까지만 활동을 하고 그 이후에는 무슨 연유에서인지 활동에 제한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진다. 이 SK를 해킹한 놈들은 2024년 12월 3일까지만 활동을 하고 그 이후에는 활동을 하지 않았다. 민간 합동수사단은 SKT 서버에서 중국 해커 조직 레드맨션이 주로 사용하는 악성 코드 BPF 도어가 발견됐다고 공식 발표했다. 그러니까 BPF 도어라는 게 있대요. 이 악성 코드라는데, 이 중국에서 활동하는 해커 조직의 레드맨션이라고 있답니다. 얘들이 사용하는 악성 코드가 BPF 도어인데 그것이 이번에 SKT 서버에서 발견했다는 겁니다. 그럼 뭐 중국이 상당히 의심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악성 코드는 최근 중동과 아시아 통신사를 겨냥해 사용된 것으로 글로벌 보안업체들도 해당 조직의 배후에 중국 정부가 존재한다고 지적해왔다. 실제로 레드맨션은 대만 등 해외 라우터를 경유해 흔적을 감추는 등 치밀하고 집요한 수법을 구사해오며 오랜 기간 국내 통신사에 잠복해 대규모 개인정보를 탈취해왔다. 야, 중국이 말이죠. 이 해킹에 대해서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는 말이 있는데 중국 정부는 이미 미국, 베트남, 루마니아 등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 수십만 건의 사이버 공격을 감행해온 전력이 있고 미 연방수사국과 백악관도 중국 정부의 조직적 지원과 연계가 된 해킹 조직의 실체를 경고한 바가 있다는 거죠. 월스트리트 저널은 중국 당국이 대규모 정보 수집 인력을 동원해서 전 세계적으로 사이버 스파이 활동을 벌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SKT 해킹 역시 금전적 요구가 없이 통신 메타데이터와 행동 패턴 등 민감한 정보를 장기간 수집했다는 점, 그리고 미중 사이버 패권 경쟁이 격화되는 시점에 발생했다는 점에서 중국 정부의 정치 군사적인 목적이 개입된 국가 차원의 사이버전이라는 해석이 힘을 얻고 있다.
특히 대한민국 선거의 해킹으로 확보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가능성도 있어서 선거 조작에 대한 우려와 의혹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얘들이 해킹을 통해서 빼낸 정보를 갖다가 선거 부정에, 선거 조작에 쓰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다는 거죠. 국내 통신업계와 보안 전문가들은 말이죠. 중국 정부의 이 사이버 공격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한국과 미국 우방국의 사회 혼란과 안보 불안을 노린 전략적 공세라면서 정부 차원의 전면적 해킹 위험성 점검과 정보보호 산업 육성 그리고 <coughs> 국제공조가 시급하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laughs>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내려진 2024년 12월 3일 이후 해커들의 활동이 자취를 감췄다는 것은 향후 대한민국 선거의 해킹 가능성과 연계되어서 크게 논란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SKT에 대한 중국 해커들의 공격은 말이죠. 이게 단순한 개인 차원의 금전을 노린 그런 해킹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뒤에 중국 공산당이 있다, 중국 정부가 있다는 그 의심이 강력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것이 지금 우리나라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지금 미국과 또 베트남 등 여러 나라에 대한 어떤 또 루마니아도 또 사이버 공격을 당한 적이 있다는 거죠. 전 세계에 대한 하나의 사이버 공격의 일환이고 이것이 이 SKT 정보를 이미 빼갔을 가능성. 그러니까 우리나라 SKT에 가입한 국민이 2,500만 명 아닙니까? 그럼 그 정보를 빼다가 그 정보를 어디다 쓸 거냐는 거죠. 굉장히 정말 걱정되는 거죠. 이 정보가 만약 돌아다닌다면 이것이 사기, 그러니까 인터넷 사기라든가 보이스피싱 사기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사기에 쓰일 수가 있고, 아니면 직접 말이죠, 해킹을 통한 사기라든가 해킹 사기, 아니면 이런 정보가 바로 대한민국의 선거를 뒤흔드는 그런 어떤 선거 조작에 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국가기관에 근무하는 어떤 우리 국민들 그런 정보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우리 국가기관, 예를 들어서 국정원이라든가 내지는 정보원이라든가 뭐 경찰, 검찰 이런 사람들의 신상을 파악해서 그들이 그 사람들을 매수하는 이런 어떤 전략으로 쓸 수도 있고, 하여튼 2,500만 명의 지금 데이터가 빠져나갔다는 것은 굉장히 우려되는 일이고, 이것이 더군다나 개인 차원의 일이 아니고 집단 정부 차원의 일이라면 중국은 우리에게 정말 사이버 침략을 한 것이다. 전쟁을 시작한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조사를 해서 중국의 소행이 분명하다면 중국 대사를 조치한다든지 중국과의 지금 전면전을 불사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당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과의 어떤 지금 외교 관계가 나빠진 한이 있더라도 우리 주권 국가로서 사실상 이것은 주권 침탈과 같은 것이니까 그거를 분명히 경고하는 그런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입니다.